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저 여러분들에게 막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손으로 하는 모든 범사가 예수 안에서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사할까요? 잘 될 겁니다. 잘 될 거예요. 잘 될 거예요. 아, 오늘 제목이 두 집안의 차이라고 했는데 오늘 보니까 집안 싸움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전쟁이라고 표현을 했더라고요. 우리나라도 그런 게 있어요. 김씨 집안, 최씨 집안, 양 이 동네 저 동네. 그래서 산 하나 사이에 그냥 막 치고받는 그런 전쟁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 여기에는 이제 다윗 왕가와 아닙니다. 다윗과 사울 왕가 사이에 전쟁이 있었다는 거예요. 두 집안의 싸움. 사울과 다윗의 집안 싸움 이야기예요. 이게 사울 집안은 현재 왕이고 다윗은 평민이지만 골리앗을 넘어뜨리면서 사울 왕의 사위가 됐고요. 그러면서 졸지에 또 등용을 해가지고 장군인데 어쨌든 사울 왕가와 다윗 집안의 싸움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한쪽은 흥하고 한쪽은 쇠하였더라. 이왕이면 여러분의 집안이 다 흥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집안은 흥하리라. 그런데요, 두 집안은요, 다 시작이 요 한 사람들 때문에 시작이 됩니다. 사울 왕가의 몰락은 사울 때문이고 다윗 왕, 다윗 집안의 흥은 다윗 때문이에요. 두 사람 때문에 벌어진 거예요. 그게 나 때문에 집안이 흥할 수도 있고 쇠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왕이면 나 때문에 집안이 지금 흥하자. 다시 합니다. 나 때문에 내 집안이 흥하리라. 이왕이면 흥해야 되죠. 쪽박 차면 어떡하겠어요? 응? 흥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우리 집안을 흥하게 해주세요. 허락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올라와 있는 두 집안은요, 결국은 그 중심되는 사람들 때문에 그래서 결정이 나고 있는 거예요. 한쪽은 사울이고 한쪽은 다윗이고, 두 집안의 시작이 이 두 사람들로 인해서 이제 결정이 되는 거예요.
시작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시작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이걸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 흥하는 집안도 있고 쇠하는 집안도 있게 마련인 겁니다. 오늘 뉴스를 보면요, 망하는 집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두려울 정도로. 흥하는 집안도 있지만 망하는 집안도 있는 거예요. 정인이 사건 아시죠? 뉴스에 또 나왔더라고요. 아, 그런데 그거 보면요, 그냥 마음이 그냥 막 이상한 마음이 들어가요. 막 찌릿찌릿하면서 평한 마음이. 이게 손자를 키우시는 분들은 더 그런 마음이 들어갈 거예요. 아주 그냥 어쩔 줄 모르는 아주 그냥 뭐 측은하고 불쌍하고 그냥 뭐 별 어마무시한 마음이 막 그 모습을 보면서 들어와요. 흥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흥하려면 마음 쓰기에 달려있는 거예요. 이게 두 사람의 차이가 뭘 거야? 사울과 다윗과의 두 사람의 차이는, 자, 몇 가지를 같이 나눌게요. 첫째는 수용의 차이입니다. 수용. 마음은요, 그릇과 같아갖고 담을 수 있어요. 많게 담을 수 있고 적게 담을 수 있고, 이것 담고 저것 담고, 예? 태평양을 품을 수도 있고, 여러분 조그만 샘물도 하나 못 품는 마음도 있고요. 수용의 차이예요. 이 그릇에, 이 마음에 꿈도 담을 수 있고요. 이상도, 가치도, 세계관도, 계획도 다 품을 수 있는 거예요. 우주를 품을 수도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콩알도 못 품는 사람도 있고요. 수용의 차이예요. 넓으면 다 담을 수 있고 좁으면요, 담고 싶어도 못 담는 거예요. 이게 마음이에요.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하고 서로 대치하고 있었다. 블레셋 장군은 여러분 거인 골리앗이잖아요. 어마무시한, 어마무시한. 아마 골리앗은 한 삼 미터가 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등치도 큰 데다가 삼 미터도 넘고. 이야, 그러니 여러분 그 블레셋이 골리앗이 말이죠, 어마무시한 힘을 가지고 이스라엘 앞에 딱 버티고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을 합니다. 워낙 힘의 차이가 나니까 이스라엘 누구 하나 대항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목동 다윗이 아버지 심부름으로 갔다가 그 모습을 보고 할례 받지 못한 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군대를 저렇게 모독하냐. 의벌이 일어나서 쫓아나가서 골리앗을 넘어뜨리고 목 잘라가지고 돌아옵니다. 그 순간에 이스라엘은요, 순식간에 절망해서 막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축제가 나이다. 대승을 거둡니다. 개선장군돼서 돌아옵니다.
이스라엘 여인들이 막 춤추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그런데 말이죠, 이 환영의 노래를 듣는 순간 사울왕의 마음속에 질투의 감정이 막 불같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결국은 저놈이 왕이 되겠다는 얘기 아니요. 그때서부터 강한 질투의 마음이 일어납니다. 이 질투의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니까 마음이 계속해서 콩알만큼 좁아집니다. 그리고 거칠어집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하나님의 신한, 신은 떠나고 악신이 그를 사로잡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부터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십 년 가까이를 쫓, 쫓아다닙니다. 여러분, 마음은 그릇과 같은 거예요. 질투가 사울의 마음을 진짜 콩알만큼 좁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시기 질투입니다. 반대로 다윗은요, 이 쫓기는 생활을 청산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었죠. 그렇죠? 이 쫓기는, 이 십 년의 쫓기는 생활을 청산할 수 있는, 내 손 하나만 조금만 뻗으면은 사울왕은 죽고 나는 자유인데. 그런데 여러분, 그런 기회를 다윗은 스스로 버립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이 사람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왕이기 때문에 이 같은 마음이 큰 마음이에요. 태평양 같은 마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기 때문에 손 하나 대지를 못합니다. 질투심을 제거, 절제하거나 극복 못하면요, 결국 이렇게 마음이 상당히 좁아집니다. 그래서 그 좁은 마음 때문에 사람이 실패에 이르게 되지 않아요. 욥기서 오 장 이 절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그러니까 분노, 시기, 질투가 스스로를 멸망케 합니다. 멸망하게 합니다. 잠언 십사 장 삼십 절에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의 썩음이니라 그랬어요. 뼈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전부예요. 그죠? 내가 세워지는 것도 내 속에 뼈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건물이 세워지는 건 뼈대인 기둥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잖아요. 뼈가 썩는다는 얘기는 뭐예요? 주저앉는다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기와 질투가 그 사람 인생을 넘어뜨립니다. 깔아지게 만듭니다. 무너지게 만듭니다.
가인이 아벨을 시기해서 죽인 후에 인간 속에는요, 이 시기와 질투의 피가 흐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서기관, 바리새인, 장로들이 예수님을 시기 질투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버립니다. 못 박아요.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시기하여 죽이려다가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서 애굽 상인에 그냥 팔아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시기 질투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다 있는 건데, 그런데 잘 극복하지 못하면, 못하면 마음이 좁아지면서 결국은 좁아진 마음 때문에 담지 못해요. 수용성이 엄청나게 떨어지면서 실패에 이르게 여러분 되는 겁니다. 사막에 은둔 성자가 있었습니다. 평생 사막에 살면서 거룩에 힘썼어요. 이집트의 은둔 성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리비아, 이집트 사막에. 이 사람들은요, 동굴 속에 들어 일평생을 동굴 속에서 안 보고 살아갑니다. 거룩만을 위해서 힘써요. 그래서 리비아 사막에 한 운동성자가, 은둔 성자가 있었는데 평생을 이렇게 거룩에 힘쓰니까 마음도 육신도 부정한 거, 불의한 거 다 멀리하고 거룩함을 힘쓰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마귀들이 와가지고 온갖 말로다가 여러분 유혹합니다. 괴롭힙니다. 그래도 잘 이겨냅니다. 마귀들이 작전을 새롭게 짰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어느 날 마귀 하나가 은둔 성자를 찾아와고 귀에다가 속삭였습니다. 성자여, 당신 이 소식 들었소? 아, 글쎄 당신의 형제 알렉산드리아 감독이 됐대네. 그 한 말 딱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때서부터 은둔 성자의 눈빛이 흐려지면서 마음이 다운되며 내려가면서 한숨만 나오고, 아니 나보다 못한 제가, 응? 아니 제가 어떻게 감독이 된 거야 하면서 불안한 불의의 마음이 그 속을 차고 들어오면서 성자의 안색이 변했다는 거야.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미켈란젤로가 함께 그림을 그렸어요. 초청받아서 벽화를 멋지게 그리는 거예요. 합작을 해서 머리점을 완성해 싹 완성했습니다. 사람들이 와서 그냥 그림을 보면서 감탄을 합니다. 그 감탄하는, 감탄하는 그 감상하는 중에 어떤 사람이 뜻밖의 이런 말을 한마디 툭 던졌어요. 뭐라고 말했는지, 아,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도 이제 다 늙어가는구먼. 그 소리를 딱 듣는 순간 여러분, 레오나르도 남은 생애를 그는 우울하게 지냈답니다.
우울하게 받아들일 수 없는 마음들, 이것도 받고 저것도 받을 수 있는 이 마음이 우리에게 없으면요, 작은 말 한마디에 우리는 한량없이 다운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밤새워 고민합니다. 잠을 못 잡니다. 그리고 고민고민에 빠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기와 질투를 경계하셔야 됩니다. 예수의 마음은 사랑과 자비의 마음이에요. 그죠? 다 품을 수 있는 넓은 마음 가지십시오. 두 번째는요, 그 사람 사울과 다윗의 차이는 낮춤의 차이밖에 없습니다. 낮춤의 차이예요. 다윗의 최고의 장점은 뭘까? 겸손입니다. 그죠? 겸손이에요. 목동 시절이나 왕이 된 이후에나 다윗에게 특징이 있다고 한다면, 특기, 특징이 있다고 한다면, 장기가 있다고 한다면은요, 겸손한 거예요. 겸손한 거예요. 그 마음을 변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다윗이 왕이 되고 자기는 백향목궁에 삽니다. 그런데 마음속에 항상 부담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천막에 사는데 나는 백향목에 사는구나. 우리 하나님은 광야 천막 속에 있는데 나는 이 화려한 화려한 백향목궁에 거하는구나 하면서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안 되겠다 싶어갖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드릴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아, 네 손에 피가 가득하다. 네 손에 피가 가득하다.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셨어요. 그 마음을 귀하게 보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여러분 그럼에도 축복을 하십니다. 그럴 때 다윗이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온인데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관데 나로 이렇게 하셨나이까 하면서 나 같은 자를, 나 같은 자를 이렇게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복 주십니까? 하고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다윗의 겸손에 태생적인 것도 되겠지만 여호와 신앙으로 뭉쳐진 다윗 속에는 겸손이 하나님의 피가 흐르고 있는 거예요. 한 번은 블레셋에게 법궤를 뺏겼잖아요. 자존심인 법궤. 그래서 그 법궤를 이제 세월이 흐른 다음에 찾아옵니다. 근데요, 저 같아도 못할 거예요.
저 같아도 그때 법궤를 찾아올 때 양복 입고 넥타이 하고 정장하고 하고 그냥 바로 쓸 건데, 아우, 다윗 왕은요 나가가지고 막 법궤를 모시고 막 춤추는데 바지가 다 내려가네. 그냥 막 바지가 내려가는 거야. 그랬더니 이 층에서 이렇게 아내가 쳐다보고 치통물이 없게 하면서 아내가 막 욕하는 거야. 그럼에도 막 춤추는 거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지가 내려가는 거, 더군다나 왕이 바지가 내려가는데도 불구하고 춤췄다라고 하는 거가 이게 이게 하나님 앞에 자기를 한량없이 낮추지 않으면 할 수 없는 마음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채통머리 없게 말이야. 채통머리 없게 목사가 말이지. 채통머리 없게 장로가 말이지. 채통머리 없게 안수집사가 말이야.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여러분 스스로를 방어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안 그런 거예요. 막 춤춰서 그냥 바지가 내려가는데도 다른 사람이 다, 더군다나 아내가 이 층에서 내려가는데 왕이 돼갖고 채통머리 없게 피는 못 숙여, 피는 못 숙여 이랬을 거라고 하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이 바지가 내려갈 정도로 춤췄다는 얘기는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지 않으면 안 될 수, 안 되는 마음인 거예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다윗이 간음과 살인죄를 범했을 때 나단 선지자가 찾아와요. 이름 없는 무명의 선지자와 왕이요. 왕이 범죄했나이다. 왕이 범죄했나이다 하고 책망을 할 때 여러분 아무도 안 바꿨다. 나는 왕이겠다. 야, 너 누구야? 응? 이름도 없는 게 말이야. 네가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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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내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나단 선지자의 책망 속에 왕이 그 자리에 무릎을 꿇습니다. 왕이 무릎을 꿇고 하나님 내가 범죄했나이다 하고 가슴 치며 통곡합니다. 눈물이 여름을 얼마나 흘렀는지 침상이 떠내려갈 정도로 통곡하며 울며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이게 여러분 자존심, 나 같아도 자존심, 야, 네가 봤어? 여러분 그러잖아요. 아, 네가 봤느냐고? 네가 너, 너 뭐야? 너 뭐야? 하면서 호통치면서 제거했을지도 모르겠는데 이름 없는 무명 선지자가 와서 책망하니까 그 자리에 무릎 꿇고 하나님 범죄했나이다 그랬어요. 이것이 자기의 낮아진 마음이 아니면 가능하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사울왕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겸손으로 시작했지만 점점 교만이 넘쳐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교만이 도를 넘어요. 누구의 말도 듣지를 아니합니다. 선지자 사무엘의 말도 듣지 아니합니다. 오죽하면 사무엘 선지자가 그랬어요. 거역하는 것은 사슬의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그랬었잖아요. 낮아짐의 차이입니다. 낮아짐의 차이. 세 번째는요, 관용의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도 그러고 저 사람도 그러고 내가 다 품을 수 있는 그 마음, 그죠? 나를 못되게 하는 사람도, 나를 칭찬하는 사람도, 아니면 적도 때로는 나를 품을 수 있는 거, 그 사람도 내가 다 품을 수 있는 관용의 마음이 다윗과 사울은 차이가 났습니다. 그거예요. 여러분, 과연 여러분들은 골라 수용하겠지, 그죠? 이 사람 골라, 저 사람도 필요하니까 골라, 골라, 골라. 야, 그 다윗은 남을 잘 이해하고 품는 사람이에요. 그래, 그래요. 아들 압살롬은 반역을 해서 왕위를 뺏어버리고 아버지를 여러분 죽이려고 합니다. 이런 배반의 아들이 전쟁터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요, 아버지가 통곡을 합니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가 압살, 내가 너 대신 죽었대야 되는 건데 압살롬아, 압살롬아 하고 아버지가 자기를 배반하고 뛰쳐나간 아들을 위해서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렇게 그렇게 다윗이 아들 압살롬을 위해 울었다는 거예요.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가 죽었어야 되는 건데. 한 번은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을 통해서 도망을 가잖아요. 그래서 처량하게 처량하게 신발도 못 신고 자기 측근들과 함께 도망가는 거예요. 아, 그랬더니요, 저 산에서 어떤 사람이 나타나 막 고함치는 거예요. 이 피 흘린 자야, 피 흘린 자, 이 비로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하면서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 내게로 돌릴지어다 하면서 저주받아라 저주받아라 하면서 산등성을 타고 말 이렇게 여러분 그냥 막 떠들고 제끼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의 측근들, 왕이요, 저놈을 우리 쫓아가서 죽여버릴까요? 그랬더니 내버려둬, 내버려둬, 내버려둬. 저 말이 오라. 내버려둬. 내가 죄인이야. 내버려둬. 그랬습니다.
그게 바로 시므온이에요. 시므이. 그래서요, 아들의 반란이 정리가 딱 됩니다. 그리고 이제 딱 옵니다. 그랬더니 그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리고 용서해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시므이가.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알았어, 용서해 줄게 하고 용서해 줍니다. 이것이 관용의 마음이에요. 이 사람도 품고 저 사람도 품어주는 거예요. 다윗은요, 다 품어줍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다윗의 측근 중에 어떤 사람들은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품어주면 은근히 뒤로 가서 그 사람 죽여버리고, 다윗이 막 품어주고 감싸주면 뒤로 가서 죽여버리는 사람들이 있었으니, 그 사람이 다윗 왕의 최참모장이 있던 누구다고요? 네? 숙제로 낼게. 우리 밴드에다가 답 싹 갖고 정답 올리세요. 그 사람이 누구다? 크, 참, 여러분들 경고 굉장히 잘했을 거예요. 목사님이 이렇게 물어볼 때는 목사님을 안다 모른다. 모르고 있다. 잊어먹고 있다. 그걸 가지고 숙제예요. 숙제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넓은 마음으로 용서해주고 복수하지 않습니다. 또 사울왕 때문에 여러분 막 피해서 지나고 도망다닐 때 두 번의 기회가 있었다 그러잖아요. 발만 뻗으면 되는데도 여러분 손 하나 까딱하지 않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운 기름 부은 종인데 내가 어떡합니까? 그 사울도 품습니다. 그리고 그 자식까지도 다 품습니다. 이게 다윗입니다. 관용의 사람, 용서의 사람. 그 사람은 흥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울왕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쇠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삼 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 말씀하십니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면 너희 핍박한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스데반도 순교할 때 무릎을 꿇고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도 품을 수 있는 관용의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런 흥할 것입니다. 네 번째는요, 마지막 네 번째는 동행의 차이입니다. 동행의 차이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 절 말씀에 결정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이겁니다. 이거 결정적인 거예요. 결정적인 차이는 사울에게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그 차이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구 절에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 이름같이 네 이름을 존귀케 만들어 주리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했던 다윗에게는요, 하나님이 이렇게 존귀해 준다고 하시고요. 하나님을 거절하고 불순종했던 사울에게는 하나님이 그러셨습니다. 나는 너를 버렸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의 차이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은 삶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이렇게 흥과 쇠의 결정적인 차이예요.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결정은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느냐 안 하느냐. 우리 마치겠습니다. 사울과 다윗의 차이. 사울 때문에 그 가정이 쇠합니다. 다윗 때문에 그 가정이 흥합니다. 그러니까 시작이 그 사람 때문인 거예요. 시작이 당신 때문에, 시작이 나 때문입니다. 시작이 나 때문에 흥과 쇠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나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 수행의 마음, 그지요? 태평양과 같은 마음, 넓은 마음, 옹졸하지 않는 그 마음, 이것도 품고 저것도 품을 수 있는 그 마음 필요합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 자신을 낮추는 그 마음이 흥과 쇠의 중요한 열쇠가 되는 거예요. 이해와 관용의 차이입니다. 이 사람도 품고 저 사람도 품을 수 있는 마음이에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것이 결정적인 차이를 벌였습니다. 이것이 다윗과 사울의 흥과 쇠를 결정짓는 중요한 사항입니다. 여러분, 우리 다윗과 같은 이 좋은 마음, 그죠? 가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